자, 빡창! 여러분들 빡창입니다. 제가 정말 간만에 이런 궁극의 팁 영상으로 여러분께 돌아왔습니다. 아마 이 영상은 수많은 베린이들에게, 킬뎃에 허덕이는 분들에게 정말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정보가 될 거라고 봅니다. 아신 소리는 많이 하지 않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준비한 내용은 가장 달콤하고 여러분들을 매혹시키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바로 꽁킬이더라고요. 참고로 이거는 카라킨 한정 팁이고요. 아마 카라킨을 잘 안 하시는 유저분들이 꽤 계실 텐데 이 영상을 보면 아마 많은 분들이 카라킨으로 갈아타거나 새롭게 유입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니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 유익하시다면 구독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우선 카라킨 들어왔고요. 자, 지도를 한눈에 한번 봐봅시다. 자, 제가 가려고 하는 도시가 딱 눈에 보이네요. 바로 어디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여기 마흐사히르 라는 지명이겠죠 아마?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곳 정확히 북서부 쪽에 있는 이 지역으로 오시면 웬만해선 꽁킬 최소 이 킬 이상은 씹어 먹을 수 있다. 예, 이거를 제가 장담을 합니다. 그러면 직접 눈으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러니까요.
음.
발소리? 사람인 줄 알았네. 자, 무슨 느낌인지 확 오시죠? 저런 거 다른 애들이 뺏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빨리 제껴서 여러분의 킬로 만드셔야 합니다. 이런 거는 우선 바다에 떠다니는 애들이 이렇게 상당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내려서 집 한 곳 정도만 딱 터시고 총이랑 이제 배율이 생겼다. 그럼 눈을 한번 크게 떠서 바다를 이곳저곳 한번 쓱 훑어주세요. 그럼 아마 이렇게 귀여운 봇들이 둥둥 떠다니는 거를 목격하실 겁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이곳에 나를 제외한 적팀이 최소 한 팀 이상은 떨어져야 이런 봇들이 더 많이 분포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원래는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하려다가 제가 이거 좀 전에 심심풀이로 녹화한 영상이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기가 막힌 장면이 포착이 됐거든요. 네, 아무튼 이거 보면서 마무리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거 보고 바로 카라킨으로 달려가신 분들도 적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미리 인사드릴게요. 다음에도 좋은 팁들로 찾아가는 카라킨 도사 빡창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환시켜서 먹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First Blood, Double kill,
더 이상 살아남지 않아. 성훈이 마이크 껐어.
Triple kill,
성훈이 어디 마이크 껐어? 에이, 에이.
Quadra kill,
안 먹어?
Pentakill,
어, 야, 뒤에 뭐야? 아니, 비행기구나. 미안해.
와, 나 이거 보드 몇 마리 잡았냐?
Hexakill.
야, 나 헤엄치는 곰만 여섯 마리 잡았어, 벌써.
이거 봐. 마무리.
더 있어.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사람 있어.
전장의 지배자.